연불이면 동창 시방에 어찐 시주님네 평생 심중에 잡순 마음을 연만하신 백발노인 일평생을 잘 사시고 잘 노시다 왕생극락을 발원하시고 젊으신 내는 생남발은 있는 아기는 수명장수 축원이 가고 덕담이 갑니다. 하늘 같은 이 댁전에 문전축원 고사덕담 정성지성 여춘불남 대주전 영감마님 장남한 서방님들 효자 충남한 도령님들 한해문 여자에게 적것 되는 금년생들 하늘 같은 이 댁전에 일평생을 사시자니 어디하니 출입들을 하십니까? 삼생인년은 불법만세 관제구설 삼재반란 우한 질병 걱정 근심 이몰하다. 무인도 깊은 성중에다 허리 둥실이 다 버리시고 일심정기면 인간 오복 몸수 태평 얻으다가 귀한 아들 따님 전에 정법하니 어진 성년의 선남자 되리로다. 명복이 잘해라. 아, 해나네. 열애열 사십소사 나. 여보시오 시주님들, 내 말씀을 들어보소. 주검길에도 노수 있어 늙으신 내나 젊으신 내나. 늙으신 내는 먼저 가시고 젊은 청춘 나중 갈 때 공명천지도 하늘 아래 흘러가는 물이라도 선요나중은 있겠구려 수미산천 만장봉에 청산녹수가 나리는 듯이 차례야 차례로만 흘러 시왕극락을 날입소사.
무아미로다. 인간 세상에 나온 사람 빈손 빈몸으로 나와 무력 탐심을 내지 마오. 무력 탐심은 기불탐이요 백년 단물은 일조진이라. 삼일수심은 천재보이요 만단 천량을 모아다 놓고 먹고 가면 쓰고 나가소. 못 다 먹고 못 다 쓰고 두 손 모아 배부에 얹고 실험 없이 가는 인생 한심하고 가련하다. 인간 70은 고래요 80장년 90중강 장차 100세를 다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에 걱정 근심 타제하면 단사십을 못 사는 인생 한 번 아차 죽어지면 싹이 나느냐 움이 날까 이내 일신 망극하다. 명사십리 해당화야 꽃진다고 서름마라. 동삼 석 달 죽었다가 명년 3월 봄이 오면 너는 다시 필연 많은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어느 시절 다시 오라.
여보시오 영가시여 가시는 길 천리만리 극락정토 어디인가. 번뇌망상 없어진 곳 그 자리가 극락이네. 아미타불 염불하여 극락으로 나가세. 연화대로 나가세. 아예나네. 열애열 사십소사 나. 극락왕생하십시오.
그거 다시 하시면.